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주의 말씀을 통해서 나를 인도하옵소서. 주의 말씀이 나를 움직이고 말씀이 나에게 능력을 주시며 말씀이 나를 세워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상 팔 장 이십칠 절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열왕기상 팔 장 이십칠, 이십팔 절입니다. 하나님이 참으로 땅에 거하시리이까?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이라도 주를 용납하지 못하겠거든 하물며 내가 건축한 이 성전이오리이까? 그러나 내 하나님 여호와여, 주의 종의 기도와 간구를 돌아보시며 이 종이 오늘 주 앞에서 부르짖음과 비는 기도를 들으시, 들으시옵소서. 아멘. 네, 오늘 두 절 보겠습니다. 네, 오늘, 어, 열왕기상 팔 장의 이 전체 내용은, 어, 언약궤를 안치하고 하나님이 임재하시면서 설-, 솔로몬의 성전 건축사를 회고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이런 봉헌 예배가 오늘 내용의 주 내용이 되겠습니다. 어, 여기에는 이제 굉장히 중요한 내용들이 많이 나오는데요. 어, 솔로몬의 봉헌 기도에 대해서 일곱 가지를 놓고 이제 봉헌 기도를 하거든요. 이웃에게 죄를 짓고 맹세할 때, 적군에게 패배했을 때, 가뭄이 있을 때, 기근과 재앙이 있을 때, 그리고 또 이방인들이 하나님께 나와서 기도할 때, 전쟁에 나갈 때, 포로로 잡혀갔을 때 주님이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이런 기도의 내용들이 또 나오고, 어, 솔로몬이 또 축복을 선포하는 그 내용도 나옵니다. 과거에 대한 감사와 찬양, 또 현재를 위한 간구, 미래를 위한 간구, 기도 응답에 대한 확신, 궁극적인 선교의 비전, 그리고 백성을 향한 어떤 최종적인 그의 계명을 지켜라 라고 말씀하시는 그런 권면, 그런 내용들이 나와요. 그러면서 이제 봉헌 예배의 그 이 모습들이 나오는데 화목제를 드리죠. 그리고 제물의 수량은, 어, 소가 이만 이천 마리, 양이 십이만 마리 이렇게 예배를 드리고 성전 앞뜰 가운데서 예배를 드리는데 이 놋제단을 새로 만들고 큰 놋제단인데도 불구하고 다 감당할 수가 없어서 성전뜰 중앙의 땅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임시 제단을 만들어 가지고 거기서도 이제 예배를 드리죠.
그래서 축제 기간은 총 십사 일, 십사 일 동안, 이 주 동안 예배를 드리고 축제로 진행이 되고요. 참석자는 하맛 어귀에서부터 애굽 강까지, 그러니까 솔로몬 왕국의 최북단에서 최남단에 이르기까지 모든 사람이 축제를 즐겼다. 이런 내용들이 어, 나오게 됩니다. 어, 진정한 성전 회복은 그러면 무엇일까요? 우리가 이 성전을 짓고 하나님께 봉헌드리는 솔로몬의 이 오늘 모습을 보면서 진정한 성전은 무엇인가를 우리가 묵상해 봐야 되겠습니다. 어, 솔로몬 왕이 이제 언약궤, 가장, 가장 중요한 게 언약궤잖아요. 언약궤가 성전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열왕기상 팔 장 육 절에 제사장이 여호와의 언약궤를 자기의 처소로 메어 드렸으니 곧 성전의 내부 안 지성소 그룹들의 날개 아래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드디어 지성소의 제사장들이 언약궤를 메고 제자리에 놓습니다. 그리고 솔로몬이 이제 연설을 하죠. 다윗의 성전 건축의 소원이 있었는데 다윗 왕의, 근데 나 때에 솔로몬 왕 때에 이 말씀이 성취되었다. 그리고 칠 년 만에 성전이 완공되었다라고 선포를 합니다. 정확히는 칠 년 육 개월이죠. 자, 그런 다음에 솔로몬이 기도를 하게 됩니다. 아까 제가 잠시 말한 그 일곱 가지죠. 그래서 나라를 위해서 기도를 해요. 개인 간의 다툼, 전쟁 패배, 가뭄, 전쟁, 재앙, 출정, 전쟁 출정, 포로 생활 등 여러 가지를 쭉 얘기해요. 이거를 보면 성전이 어떻게 응답을 받았는지 볼 수가 있거든요. 이 성전만 그냥 있는 것이 아니라요. 선, 성전 중심의 나라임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주께서 전에 말씀하시기를 내 이름이 거기 있으리라 하신 곳 이 성전을 향하여 주의 눈이 주야로 보시오며 주의 종이 이곳을 향하여 비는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왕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그것이 뭡니까? 내 이름이 거기 있으리라 라고 말씀하셨잖아요. 내 이름이 거기 있으리라. 성전에 있으리라. 성전 중심의 나라인 거예요, 이스라엘은. 그리고 이스라엘은요, 성전 중심의 정치를 했습니다.
어, 열왕기상 팔 장 삼십일, 삼십이 절에 보면 만일 어떤 사람이 그 이웃에게 범죄함으로 맹세시킴을 받고 그가 와서 이 성전에 있는 주의 제단 앞에서 맹세하거든 주는 하늘에서 들으시고 행하시되 주의 종들을 심판하사 악한 자의 죄를 정하여 그 행위대로 그 머리에 돌리시고 의로운 자를 의롭다 하사 그의 의로운 발을 따라 갚으시옵소서. 뭐 이 범죄를, 이 정, 성전을 이 정치에 이용하려는 자들을 하나님이 막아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는 거예요. 성전 중심의 정치를 하려는 거죠. 신정 정치를 하려는 것이죠. 그 다음에 성전 중심의 회개를 하려고 합니다. 열왕기상 팔 장 삼십삼 절에 보면 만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이 주께 범죄하여 적국 앞에서 패하게 되므로 주께로 돌아와서 주의 이름을 인정하고 이 성전에서 주께 빌며 간구하거든. 성전 중심의 회개를 하는 거예요. 범죄하여 적국 앞에 패배했을 때 주님 앞에 달려나오게 하시옵소서 라고 기도하잖아요. 그 다음에 성전 중심으로 회복하는 거예요. 이 이스라엘은 열왕기상 팔 장 삼십사 절에 주는 하늘에서 들으시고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죄를 사하시고 그들의 조상들에게 주신 땅으로 돌아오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하늘에서 들으시고 죄를 사해 주시고 그 땅으로 돌아오게 하는 성전 중심의 회복. 나라를 위한 기도죠. 그 다음에 나라를 위해서 솔로몬이 축복을 합니다. 과거, 현재, 미래로, 그리고 나아가서 선교로. 이게 바로 우리 교회가 나아가야 될 방향이거든요. 과거는 뭡니까? 나와 함께 해오신 주님께 감사합니다. 감사를 회복하는 교회가 되어야 돼요. 그 다음에 현재, 지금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누리는 교회가 되어야 돼요. 그 다음 미래, 영원히 나를 지키신 하나님. 우리가 미래에 대해서 걱정하지 않는 교회가 돼야 돼요. 그리고 선교하는 나라. 열왕기상 팔 장 사십삼 절에 주는 하늘에서 들으시고 이방인이 주께 부르짖는 대로 이루사 땅의 만민이 주의 이름을 알, 알고 주의 백성 이스라엘처럼 경외하게 하시오며 또 내가 건축한 이 성전을 주의 이름으로 일컫는 줄을 알게 하옵소서. 이방인들도 와서 기도할 수 있는, 어, 이 성전이 되게 하옵소서. 선교하는 나라죠. 선교하는 교회인 거예요. 성전 중심의 나라, 성전 중심의 정치, 성전 중심의 회개, 성전 중심의 축복.
그리고 교회는 어떤 교회입니까? 감사를 회복하는 교회, 임마누엘을 누리는 교회, 그리고 영원히 나와 함께 하시는 그 미래를 하나님께 맡기는 미래가 보장된 교회, 그리고 선교하는 교회의 축복을 누리게 하옵소서. 이게 솔로몬의 기도의 핵심이거든요. 우리가 이 기도를 해야 돼요. 교회를 위해서. 그리고 진정한 예배 회복은 도대체 뭡니까? 오늘 이 솔로몬의 예배와 이 성전을 보면서 진정한 예배를 우리는 회복을 해야 되겠습니다. 바로 첫 번째, 헌신의 예배예요. 희생 제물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배였죠. 이에 왕과 및 왕과 함께한 이스라엘이 다 여호와 앞에 희생 제물을 드리니라. 희생 제물을 드리는 예배. 그리고 화목제의 희생 제물이에요. 화목제는 어, 서원제도 포함하는 거, 우리가 레위기를 읽어보면 나오죠. 신명기 레위기 읽어보면 어, 희생제물, 서원을 하는 헌신의 예배가 돼야 돼요. 그 다음에 우리는 또 어떤 예배를 드려야 되냐면 감사의 예배를 드려야 됩니다. 말씀 성취의 감사를 어, 열왕기상 팔 장 오십육 절에 보면 말씀하고 계시죠. 여호와를 찬송할지로다. 그가 말씀하신 대로 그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태평을 주셨으니 그종 모세를 통하여 무릇 말씀하신 그 모든 좋은 약속이라도 <coughs> 이루어지지 아니함이 없도다. 모든 말씀이 모세 때부터 이, 이 기록된 모든 말씀이 그대로 성취되었도다 하면서 감사하잖아요. 감사하는 예배를 회복하십시오. 나에게 베푸신 은혜에 감사하면서 열왕기상 이 팔 장 육십육 절에도 백성이 왕을 위하여 축복하고 자기 장막으로 돌아가는데 여호와께서 그 종 다윗과 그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베푸신 모든 은혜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마음에 즐거워했다. 베푸신 은혜에 기뻐하면서 즐거워하는 예배. 그리고 어떤 예배가 돼야 되냐? 기쁨의 예배가 돼야 돼요. 티시리월, 그러니까 일곱 번째 달 팔 일 날 봉헌을 했습니다. 그리고 십 일 날 대속죄일이었어요. 칠월, 티시리월 십 일 날. 그리고 십사 일은 뭐예요? 초막절입니다. 초막절, 오순절. 십오 일부터 이십일 일. 십사 일 동안 초막절이었어요. 초막절 성회가 이십이 일과 이십삼 일 이렇게 열리거든요. 그리고 이제 집으로 돌아가는 거죠. 총 십사 일 동안 기쁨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예배를 드렸어요. 즐거워하는 예배가 되십시오. 열왕기상 팔 장 육십육, 육십육 절에 어, 오늘 말씀한 것처럼 기뻐하면서 즐거워하면서 예배를 드리십시오. 정리해 보겠습니다. 어, 솔로몬의 기도.
성전 중심의 나라와 정치와 회개와 회복하는 성전, 그리고 과거와 현재와 미래, 선교까지 하나님께 감사하며 함께 하심을 누리며 어, 미래를 보장된 것을 감사하면서 선교하는 교회 되게 하옵소서. 또한 어떤 예배를 드려야 돼요? 하나님께 어, 헌신하는 예배, 또한 감사하는 예배, 또 기쁨의 예배, 즐거움의 예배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게 바로 예배의 큰 축복이죠. 오늘 솔로몬의, 솔로몬의 봉헌식과 그 예배를 보면서 진정한 성전을 회복하고 진정한 예배를 회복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